어?
아, 이건 제가 계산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좋았다.
이걸로 해주세요.
오케이, 좋은 타이밍 좋았다. 머뭇거리지 않고. 설마 아니겠지? 아, 눈빛 봐. 잠깐만.
잠시만요.
아니 이 사람, 아, 없어?
손님, 다른 카드는 없으세요?
와, 진짜 이 형님.
카드가 안 되는데.
잔액이 부족하다고 하거든요.
아, 그걸 말하냐.
그럴 리가 없는데. <laughs>
아, 설마 뭐 또 올랐어? 어? 4,600원이 나왔다고? 왜 사냐 근데. 분위기가 좀.
그냥 제가 결제할게요.
아, 아닙니다. 잠시만 기다려보세요.
이거 그려졌으면 싼 거 샀지. 이거 어떻게. 아, 형님 진짜 뭐하는 형님이야 진짜. 잠깐만, 아니 누른 게 아닌데.
여기.
아니 그 뜻이 아니야. 보려고 하는데 확대하려고.
이번 달 생일이셨나요? 그러면 생일 이벤트로 1,000원 할인 적용시켜드립니다.
뭐야. 아니 나이스한데 이건 뭐야. 아, 이런 게 있구나. 생일 이벤트가 있구나. 기모의 낡은 지갑이다. 진짜 낡아 보인다.